자주 사용하지는 않지만 없으면 아쉽고 그렇다고 구매하자니 비용이 부담되는 Word, Excel, PowerPoint 등의 마이크로소프트 Office Tool. 인터넷만 연결되어 있다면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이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을 만들어야 하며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을 만들기 위해서는 개인 이메일 주소가 있어야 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구글 메일 계정을 만들고 이를 이용해 마이크로소프트 계정까지 만들어서 Word, Excel, PowerPoint를 사용해보고 웹 저장소인 Onedrive 사용하는 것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이 있으신 분은 바로 오피스 닷컴에 접속하여 로그인만 하면 툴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 구글 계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계정 생성을 위해 구글 메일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페이지에 접속이 되었으면 계정 만들기를 선택합니다. 이름을 작성하고 사용하고자 하는 메일 주소와 비밀번호도 입력을 해줍니다. 생년월일, 성별 등을 입력합니다. 전화번호는 입력하지 않아도 무관합니다. 그 다음에는 약관 동의를 체크한 이후 계정 만들기를 통해 최종적으로 계정 생성을 완료합니다. 해당 창은 잠시 후에 사용할 일이 있으므로 끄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Office 툴을 사용할 수 있는 오피스 닷컴에 접속해 보겠습니다. 접속을 했다면 로그인을 선택 후 계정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이메일 주소 또는 앞에서 만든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겠습니다. 비밀번호와 생년월일, 국가 등을 입력한 뒤 앞서 만들어 놓은 구글 메일을 확인해 보면 마이크로소프트로부터 메일이 하나 도착해 있습니다. 수신된 메일을 보면 네 자리의 보안 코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를 마이크로소프트 계정 생성에 입력하여 줍니다. 자동 계정 생성을 방지하기 위한 간단한 일을 처리하고 나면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이 만들어지고 자동으로 오피스 닷컴에 로그인하게 됩니다. 그 결과 웹에서 동작하는 Office 툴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과 오 기가바이트의 웹하드를 사용할 수 있다고 안내해줍니다. 유료인 프리미엄 서비스로의 전환도 안내해주지만 무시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인터넷만 연결되어 있다면 Office 툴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즉 어느 피씨에서든 오피스 닷컴에 접속하고 로그인을 하면 언제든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럼 직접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Word입니다. 새 빈 문서를 생성하고 간단한 문장을 작성을 한 뒤에 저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 위치는 자동으로 웹하드인 Onedrive로 선택되며 폴더를 만들고 원하는 이름으로 파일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Excel도 Word와 동일하게 새로운 문서를 만들고 동일한 방법으로 파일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PowerPoint도 화면으로 보시는 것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문서들이 잘 저장이 되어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Onedrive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nedrive를 보면 화면과 같이 실시간으로 저장되어 있는 파일을 보실 수 있으며 만들어 놓은 폴더와 그 안의 파일들도 잘 저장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파일을 열어보면 해당 프로그램이 자동으로 선택되어 열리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Onedrive는 최근 사용한 항목들을 확인할 수도 있으며 저장소 사용 현황을 확인하거나 관리를 위한 기능도 제공합니다. 이 Onedrive는 여러 피씨는 물론 핸드폰까지 파일을 공유할 수 있는 클라우드 서비스로 유용한 서비스입니다. Onedrive 등의 클라우드 저장소, 웹 하드 등에 대한 내용은 다른 영상을 통해 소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